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날 되고 계신가요? 자, 웃음 참지 마시고 많이 웃으세요. 행복은 웃어서 생기는 거예요. 참으시면 행복은 본인이 느끼셔야죠. 자, 이 친구들 제가 이렇게 한번 싹 훑어드릴게요. 자, 이게 하나에 3,000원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쭉 나열을 해봤어요. 이 중에서 12개를 고르시면 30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. 따라라라라라라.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렇게 온슬로우, 삼두, 군생 이런 아이도 3,000원이에요. 자, 이 친구는 샹그릴라입니다. 샹그릴라. 자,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. 이 친구는 이름을 끼울 데가 없네요. 자, 샹그릴라. 천천히 보시고요. 12개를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샹그릴라 2개 하시고 다른 거 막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나는 이 친구는 이거는 지금 기본 포트예요. 모든 아이가 다 기본 포트고요. 이게 20개 들어가는 트레이입니다. 20개가 들어가는 트레이인데요. 자, 이 친구는 파랑새예요. 파랑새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요. 자, 이 친구도 3,000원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는 다크 누브라입니다. 다크 누브라 이 친구는 창종류예요. 자, 이 친구도 3,000원에 넣었습니다. 자, 앞에서부터 천천히 한번 볼까요? 자, 이 친구는 을려심입니다. 을려심, 을려심 3,000원이고요. 자, 밥도 좋고요. 이렇게 손끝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네요. 을려심 필요하시면 2개 합식하셔도 정말 강추하는 아이. 원종 프리티입니다. 자, 원종 프리티도 합식하시면 더 좋겠죠. 하나 조그마한 콩분에다 심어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. 원종 프리티 이렇게 물들어서 아주 예쁘죠. 자, 이 친구도 합식 원하시면 하시면 좋고요. 자, 이 친구는 히아리나입니다. 기본 포트고요. 히아리나 아주 묵어서 예쁜 아이죠. 히아리나도 3,000원입니다. 히아리나 천천히. 자, 원종 프리티가 여기 또 있네요. 자, 이렇게 이 친구도 같은 아이예요. 원종 프리티 천천히 보세요. 자, 레드 글로우입니다. 레드 글로우. 자, 이 친구도 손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군생 아이를 3,000원에 드리는 거예요. 이게 3,000원짜리가 아니에요. 근데 제가 3,000원에 그냥 드리는 겁니다. 핑크 팁스.
아, 이 핑크팁스가 조금 이제 봄에 얼마나 예뻐지는지 기절합니다. 기절해요. 완전히 라인이 핑크빛으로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. 그 정도로 예뻐요. 핑크팁스는 두 마리면 잔소리입니다. 키스피다타, 커스피다타. 자, 이 친구는 커스피다타랍니다. 아이고, 이렇게 군생이에요. 커스피다타. 와, 진짜 완전 짱짱하죠? 자, 이 친구도 혹시 합식하시고 싶으시면 하시고요. 자, 이 친구는 파랑새인데요. 파랑새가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. 파랑새가 물들으려고 이렇게 보라보라 파랑색으로 갔다가 완전히 빨간색으로 가는 거예요. 백분이 뽀샤시하죠? 자, 이 친구는 다크 누브라입니다. 다크 누브라 창종류인데요. 한번 키워보시면 진짜 짱 멋있는 아이예요. 빨갛게 물들잖아요. 자, 바이솔 종류입니다. 애텀이고요. 아, 이 친구는 노숙 가능합니다. 이렇게 잎장이 빨갛게 물들어 가는데요. 자구가 엄청 달렸네요. 애터미도 가능하고요. 자, 또 뭐가 있을까요? 온슬로입니다. 온슬로 이렇게 3두 군생이고요. 3두 아니고 2두인 아이도 있습니다. 3두 지금 현재 이 아이는 굉장히 많이 묵은 아이예요. 색감이 오렌지빛으로 변했죠? 자, 이 친구는 온슬로우고요. 샹그릴라입니다. 샹그릴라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도 합식을 추천해 드립니다. 샹그릴라 이렇게 예뻐요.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제이드스타입니다. 제이드스타가 3,000원입니다. 손끝이 다 살아있어요. 제이드스타. 자, 루돌프입니다. 기본 사이즈 화분이 다 기본 포트입니다. 루돌프는 이렇게 손끝에 변이가 왔네요. 손끝이 아주 이쁘죠? 루돌프 사슴코는 <laughs> 겨울이지만 자, 이 친구도 한번 키워보세요. 강추하는 아이고요. 자, 이 친구는 치와와 금입니다. 치와와 금모지가 아니고 치와와 금이라고 딱 나와 있어요. 치와와 금 사이즈는 좀 작아요. 이게 기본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진짜 대박입니다. 원종 자라고사입니다. 이 친구가 원종 자라고사예요. 얘가 3,000원이라니까요. 사이즈 엄청 큽니다. 사이즈 엄청 좋고요. 이렇게 손끝이 다 살아있는데 이런 친구를 제가 3,000원에 드리려고 그냥 다 준비를 해놨어요. 자, 러블리 로즈입니다. 러블리 로즈는 기본 3개 합식하시면 정말 좋겠죠? 자, 이 친구가 7cm 화분에 이렇게 있어요. 러블리 로즈.
따라라라라 리틀 뷰티입니다. 리틀 뷰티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. 밥이 엄청나게 많죠. 자, 하나 하셔도 충분한데요. 두 개 합식하시면 더 풍성하겠죠? 리틀 뷰티입니다. 자, 빅토리 한번 보세요. 빅토리. 이렇게 피멍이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거 깨가 있네요. 자, 좀 떨어져야 되겠죠? 아, 급하게 찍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빅토리고요. 3,000원입니다. 12개 고르시면 30,000원에 드릴 거고요. 멕시코 미인입니다. 자, 이 친구가 멕시코 미인. 자, 이 친구도 한 포트 심어도 좋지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것은 두 개를 심어서 합식하셔서 더 풍성하게 심으시면 더 좋겠죠. 멕시코 미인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20개를 소개해 드렸고요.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. 다가 아니고요. 자, 이렇게 두 개씩 합식하셔도 되는 아이들이 있고요. 아유, 하나씩만 그냥 심었으면 좋겠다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. 다 성향은 본인이 다 본인 환경에 맞게 아파트 자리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그마한 분에다가 심으시면 너무 좋겠죠. 자, 이렇게 지금 현재 20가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. 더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오로라 금입니다. 오로라 금도 조그마한 콩분에다 심으셔도 좋고요. 두 개 합식하셔도 좋고요. 무조건 12개 골라서 30,000원에 드립니다. 자, 악무입니다. 사랑무라고 되어 있네요. 사랑무도 한 포트보다는 두 포트가 좋고요. 화분이 조그마한 콩분이면 한 포트만 심어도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완전히 라인이 핑크빛으로 변하는 아이가 사랑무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크라바타고요. 크라바타도 3,000원이에요. 정말 찰흙이 열심히 언니들에게 이쁜 아이들 소개시켜 주려고 정신이 없었어요. 자, 이 친구는 라울하고 어떤 아이가 교배 중이랍니다. 이 친구는 미울이랍니다. 미울. 자, 이렇게 이 친구도 굉장히 반짝반짝하죠. 자, 이 친구도 이렇게 있고요. 교배종입니다. 자, 골라보세요. 12개 30,000원이니까 택배비도 안 나와요. 근데 언니들에게 이런 이 친구들 제가 3,000원에 드린다고 해서 무조건 3,000원이 아니에요. 가격은 더 있는 아이들입니다. 자, 홍옥입니다. 홍옥. 홍옥도 3,000원. 자, 이 친구도 합식하셔도 좋고요. 하나만 심으셔도 좋고요. 기본 포트예요. 기본 포트. 자, 이렇게 홍옥입니다.
폴덴시스입니다. 자, 흙 좀 털어줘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기본 포트예요. 기본 포트 폴덴시스 3,000원이고요. 라인 이렇게 초콜릿 색깔로 변해 가는 아이네요. 폴덴시스 이 친구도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도 같은 3,000원에 고를 수 있는 아이예요. 자, 이게 뭘까요? 이 친구는 흑취설송이에요. 흑취설송이고요. 자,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정말 특이해서 저는 흑취설송을 처음 봤어요. 그래서 얼른 데리고 왔는데요. 흑취설송. 와, 처음 봤어요. 처음 봤어. 제가. 자, 이 친구도 한번 키워보세요. 흑취설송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적귀성입니다. 적귀성도 이렇게 꽃처럼 아름다워요. 완전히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. 물이 좀 덜 들은 아이들도 있어요. 적귀성. 항상 선택을 빨리 하시면 이쁜 아이들 가져가는 거 알죠? 이렇게 얼굴이 다복하게 가득 메웠는데 이게 3,000원이라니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. 자, 12개에 30,000원입니다. 골라보세요. 감사합니다.